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오기현이.
6기 서연입니다.
네, 요즘 대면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본격적으로 외국어 실력을 키우고 싶은 분들이 정말 많아졌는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건국대학교 국제처에 정말 많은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국제도우미부터 i-Buddy, 언어교환 프로그램, 그리고 외국인 유학생 멘토링 프로그램까지 각각 어떤 프로그램인지 또 언제 어떻게 지원할 수 있는지 그 모든 정보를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그럼 가실까요? 네, 첫 번째 프로그램은 바로 국제도우미인데요. 국제도우미는 외국인 학생과 직접 교류도 하면서 국제처 SNS 관리, 행사 지원 등 국제처의 공식적인 업무도 수행하게 됩니다.
네, 국제도우미 지원 자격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전체 학기 평점이 3.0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국제도우미 외에 근로성 장학금을 받으면서 활동 중인 프로그램이 없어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영어로 실제적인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셔야 합니다.
네, 활동 기간 중에는 매달 장학금이 지급되고요. 활동이 끝난 후에는 수료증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나중에 교환학생이나 국제단기 프로그램에 갈 경우 가산점도 받을 수 있습니다.
국제도우미 같은 경우는 여름방학과 겨울방학에도 계속 진행이 되고요. 국제도우미 활동 중에는 휴학을 하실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 번째 프로그램은 바로 아이버디입니다. i-Buddy 프로그램은 외국인 학생들과 친구가 되어서 한국에서의 생활 지원, 학습 지원 등을 통해서 친밀한 교우 관계를 맺는 것인데요.
네, 아이버디는 1학기 버디와 2학기 버디 이렇게 총 2번 모집을 하는데요. 선발과 오리엔테이션이 모두 방학 중에 미리 진행됩니다. 본격적인 활동 기간은요. 1학기는 3월부터 6월, 2학기는 9월부터 12월 이렇게 총 12주 동안 활동하게 됩니다.
네, i-Buddy 프로그램은 언어 교환뿐만 아니라 한국에서의 생활 지원, 또 문화적 교류 등에 대한 활동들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국제화 감각을 키우고 싶은 분들에게 꼭 적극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네, 다음으로 언어 교환 프로그램을 만나볼까요? 아직 외국어는 잘 못하지만 외국인 친구와 함께 공부하면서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여기 있습니다. 네, 언어 교환 프로그램은 외국인 학생과 1대1로 짝지어져서 서로 한국어와 외국어를 가르쳐주는 활동인데요. 이 프로그램은 별도의 지원 자격이 없기 때문에 이 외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열정만 있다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활동 기간 동안에 짝꿍과 함께 언어 교환 활동을 5회 이상 하셨으면 수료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프로그램을 이미 참여하셨던 분들은 새로 신청 또는 활동을 참여하실 수 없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프로그램입니다. 마지막 프로그램은 외국인 유학생 멘토링 프로그램인데요. 이 프로그램은 매 학기 초에 선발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 다니고 있는 외국인 유학생의 멘토가 되어서 그 유학생이 우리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기본적으로 한국어로 활동하게 되고요. 학부 유학생들이 한국어를 조금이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외국어를 못하더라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또 매 학기 달라지지만 약 20명 정도의 학생을 멘토로 모집하는데요. 이 멘토 한 명당 무려 50만 원의 장학금이 지급됩니다. 네, 적극적인 자세로 40시간의 활동 시간을 모두 채운 학생만 장학금을 모두 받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국제처의 네 가지 프로그램들을 직접 비교도 해보고 하나씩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정보를 얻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제 인사를 드릴까요?
네, 다음에도 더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